안녕하세요. 합리적인 소비조장방송 티엠보스 채널의 티엠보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BMW 브랜드 스토리에서 말씀드렸던 예고편에서 보신 것처럼 스포츠 세단의 대명사 BMW 삼 시리즈에 이제는 구형이 되어버린 F 삼십과 이제는 신형으로 출시된 G 이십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그럼 저희가 패밀리 룩이라고 하는 kidney 그릴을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F 삼십의 kidney 그릴 같은 경우는 같은 삼삼공아이 M 패키지 적용 모델인데요. F 삼십의 경우는 그릴이 오픈이 되어 있어요. 상시 개방. 자, 하지만 G 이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이세요? 콩팥 커진 거. 자, 그리고 그릴 막혀 있습니다. 가변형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공기 저항 계수를 줄이고 엔진 냉간 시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사이즈 크기 비교되시나요? 훨씬 커진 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이제 일체형으로 합쳐졌어요. 콩팥이 커졌어요, 많이. 제가 봐서는 그릴 같은 경우는 혁신 같아요. 혁신 인정. 기존 라이트 같은 경우는 엘이디가 적용된 라이트인데요. 자, G 이십의 경우는 이노베이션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이긴 하지만은 레이저예요. 기본 자체가 엘이디 라이트고 옵션으로 적용될 경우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는데 그 측면에 레이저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멀리서 딱 봤을 때 파란색 블루 라인이 있다라고 하면 저거는 아, 돈 발랐다, 옵션이다. 가시거리가 약 한 오백 미터 정도인데 일반 엘이디 라이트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먼 가시거리를 자랑하고요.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에만 적용된 코너링 라이트 보이시죠? 코너링 라이트. 또 하나의 변형이 된 건 뭐냐면은 데이라이트. 기존에는 동그랗게 데이라이트가 들어왔지만은 이번에 적용된 모델부터는 약간 L자 라인으로, L자 라인으로 데이라이트가 들어와요. 자, 안개등의 경우도 기존의 원형에서 일자로 변경되었고요. 앞에 전방 레이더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F 삼십의 경우는 십팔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캘리퍼도 일반 기본 원피 캘리퍼입니다. 반면에 요번에 출시된 G 이십 십구 인치 휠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캘리퍼 또한 포피로 대구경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바뀌었지만은 칼라가 변경되면서 분진이나 이런 것도 좀 덜 보이는 장점도 있네요. 자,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지금 측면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음, 캐릭터 라인이 변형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약간 굴곡진 근육질의 몸매를 조금 가졌다라고 할까요? 굴곡들 위 휀다나 그리고 뒤쪽에서도 좀 넓은 볼륨감 차이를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호프마이스터 킨스트 지금 디자인이 변경되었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날렵하고 좀 더 넓어 보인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 오히려 두 모델을 놓고 봤을 때는 차이가 눈에 확연히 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신형 G G20 같은 경우는 좀 더 볼륨감이 많이 살아났어요. 휀다 부분도 훨씬 넓어졌어요, 엄청. 자, 그리고 요번에 크게 변화된 거 보이세요? 듀얼 머플러 적용됐죠. 좀 더 뭔가 스포티함 그리고 고급스러움. 여기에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 옵션으로라도 이런 카본 팁으로 아크라포빅 같은 백 밀리미터 카본 팁 뭐 이런 모양으로 좀 팁을 변경해 줬으면은 더 이뻤을 것 같은 느낌. 근데 머플러 소리가 상당히 좀 작아요. 지이십에 비해서. 또 이번에 변경된 것 중에 하나가 테일 램프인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입체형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요 라인들이라던가 구형하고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거의 민자예요. 그냥 시그널 램프라던가 브레이크 등 모든 게 시인성 자체가 많이 극대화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여기서 또 한 가지를 자꾸 강조하고 싶은데 상당히 큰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요. 기존의 삼 시리즈 느낌이 안 나요. 꼭 오 시리즈 같은. 근데 약간 제네시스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제원상으로 높이가 전고가 한 육 밀리미터 정도인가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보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전면에서 봤을 때는 후방이 많이 올라간 것 같고, 후면에서 봤을 때는 앞에가 많이 내려간 것 같고. 자, 이번에는 트렁크 수납 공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F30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오라고. 자, 사이드에는 또 측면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약간 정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기도 합니다. 이 밑에는 어떤 기본 공구들. 자, 그리고 폴딩 레버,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안에서 들어가서 폴딩을 하지 않고 밖에서도 손쉽게 이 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밑에 바닥을 열어보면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비상금을 숨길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자, 휴즈박스가 자리 잡고 있네요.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삼각대, 그리고 혹시나 위급 상황에서 실내에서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레버가 있죠. 그리고 닫을 때 쓸 수 있는 홈도 되어 있고요. 자, G 이십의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은 구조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폴딩 할 수 있는 폴딩 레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 뭔가 걸 수 있는 고리, 그리고 사이드 수납 공간 마찬가지로 장착되어 있는데 얘는 좀 더 높아요. 깊어요. 어떤 물건이 빠져나오지 않게끔 되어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시가잭이 십이 볼트 시가잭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어, 밑에를 한번, 아이고, 얘는 홈이 없어요. 아, 여기가 되게 나쁜데 그래도 한번 열어봐야죠. 오케이. 자, 배터리가 지금 센터로 돌아있는데 아마 무게 배분 때문에 센터로 옮겨 놓은 것 같아요. 스페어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근데 얘는 바닥에 비상금을 숨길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아. 요번에 가장 먼저 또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요 도어 캐치 문 여는 방법이에요. 기존에는 외부에 이곳에 터치가 되어 있었는데, 그리고 키구멍 바뀌었고,
Not least, all new to the three series, the light carpet, which illuminates a safe passage from and to your B M W.
기존에 열고 닫는 버튼이 전면 센터 fascia 쪽에서 문 쪽 도어 쪽으로 옮겨졌네요. 그리고 시트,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도 사실 의자 사이드컷 옆에 쪽에 이 부분에 위치해 있었는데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도어 쪽으로 옮겨졌습니다. 기존에는 라이트 스위치가 다이얼 방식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원터치 버튼 방식으로 변경이 되어 있네요. 핸들 안쪽으로 보이는 계기판 보이시나요 혹시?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스포츠 모드로 한번 변동을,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스포츠 모드고요. 컴포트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 전 계기판 자체가 너무 좋아요. 완전 혁신. 그리고 실제로 모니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어졌어요. 터치나 이런 감도도 좋고요. 인식 반응도 괜찮습니다. 전면 센터 fascia 각도도 운전석 쪽으로 살짝 꺾였고요. 보이시나요? 꺾인 각도가. 그리고 터치를 예전에 전 제일 불편했던 게 사실 이 비상 깜빡이 버튼이었어요. 이 버튼이었는데 기존에는 한 이 정도 위치? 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유럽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비상 스위치를 잘 안 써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문화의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은 끼어들기를 하거나 했을 때 어 미안해, 고마워, 혹은 실제 비상시에도 켜주는 스위치긴 하지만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문화가 정말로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만 비상 깜빡이를 켜기 때문에 누르기 불편한 곳에 위치를 시켜놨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스위치들 기능은 다 똑같지만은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리고 누르기 편한. 그리고 자, 전면에 수납 공간 이 부분, 이 부분에 기존에는 없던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자, 보이시죠? 불이 들어오는 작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갤럭시 에스 텐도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충분히 하고도 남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기어 노브도 훨씬 짧아졌어요. 그리고 모든 기능키가 자리 잡고 있는데 스타트 버튼이 기존에 우측 와이퍼 스위치 앞쪽에서 이 부분에서 내려오게 됐어요. 나머지 뭐 다이얼이나 이런 거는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없어지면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서 오토 홀드 기능도 생겼네요. 조수석 쪽으로 보면은 컵 홀더가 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어, 상당히 깊어요. 엠 도나르 큰 컵을 샀는데 쏙 들어가요. 그리고 도어 쪽 어떤 스티치 느낌. 그리고 전면에 조금 음, 가죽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상단에 선루프 전동이에요. 기존에는 수동이었죠, 방식이. 자, 선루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더 넓어진 것 같기도 해요. 선루프 자체가. 아닌가? 느낌인가? 그리고 위에 실내등도 더 고급스러워지긴 했어요. 라인이 보이시, 보이시나요? Ambient 같은 경우는 기능을 앞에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약 열한 가지. 자, 보이시죠? 들어가 볼게요, 메뉴를. 보이시나요? 바뀌는 게. 자, 이런 식으로 ambient 기능도 한번 써봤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뒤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 문을 열고 뭐 기본적인 기능 똑같습니다. 윈도우 스위치나 문 여는 버튼이나 가운데에 armrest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컵 홀더가 있네요. 컵 holder 간지나게 좀 스타벅 아, 있어 보여. 제가 키가 이 미터가 안 돼요. 일 미터 한 칠십. 근데 legroom 자체가 되게 넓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큰 키가 아니지만은 어, 지금 주먹 하나 정도 이상이 되면은 키가 큰 분들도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다소 B pillar에 거의 다 어깨선이 오히려 뒤로 넘어와서 B pillar 뒤로 넘어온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를 장착을 해주었네요. 사실 이거 다 돈인데. 열선, 에어컨, 그리고 C타입 충전 두 개가 추가로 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실제 주행을 한번 나가보도록 할 건데요. 카메라 보이시죠? 기존에 비해서 되게 깨끗해요. 영상도 화질도 되게 좋고 선명해요. 그리고 surround view로 전체가 다 차 주변이 모두 보이네요. 자, 이제부터는 실제 주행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변하긴 변했어요, 차가. 어떻게 변했냐? 잘 모든 건 신형은 새 거는 다 오라. 내가 봐서는 새 거가 좋은데 약간 경쾌한 느낌이 들어요. 저는 무게가 경량이 된 건지 혹은 마력 제원상으로는 마력이 팔 마력 정도, 팔 마력 맞나요, 김배우님?
네, 맞습니다.
아, 저희 김배우님 또 한 분 남자 배우 등장하셨습니다. 옆에 당연히 여배우 다정씨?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네.
그렇지. 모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지금 다 탑승을 해본 이유도 뭐냐면은 실제 성인 네 명이 탑승을 하고도 실내 공간이 어떤지, 그리고 무게를 실었을 때 차의 무게가 실렸을 때 어떤 성능이나 이런 것도 직접 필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어요.
삼백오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정지 구간입니다.
아시잖아요, 저희 남들 안 하는 테스트 잘하는 거. 앞으로는 좀 더 하드코어로 갑니다. 자, 기존에는 전면 유리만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해서 어떤 풍절음이나 이런 안전도를 높였었는데, 지금 나온 G 이십의 경우는 전면 양쪽 측면 유리까지 모두 이중 접합 유리를 사용을 해서 풍절음을 조금 더 한층 더 잡았다라고도 얘기를 하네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자, 이번엔 모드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컴포트에서 스포츠 모드로, 스포츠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 에코 모드. 차가 확실히 악셀 반응이 죽어요. 힘이 축 빠지는 느낌? 자, 제가 이번에는 limit을 한번 해제하고 구십 도로, 구십 킬로미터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씨. 와. 오이씨. 와, 반응이 완전히 틀린데요? 제가 limit을 껐는데 limit 기능을 끄고 악셀을 반응을 했는데 와우. 그리고 요번에 또 바뀐 것 중에서 어떤 편의장치, 안전장치죠? 안전장치가 뭐냐면은 차선 이탈을 했을 때 자동으로 복귀를 시켜줘요. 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현재 차가 없는 주행도로 상태이고요. 우측으로 한번 제가 살짝 차선을 밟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만약에 우측으로 또 차선을 이탈을 한다? 다시 원위치, 차선 유지라고 에이치유디에도 뜨네요. 만약에 깜빡이를 안 켜고 차선 변경을 한다. 자, 들어갑니다. 오, 보이시죠? 지금은 그대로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차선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을 넘어섰을 때는 간섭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차선을 밟고 갈 때는 자동으로 간섭을 해갖고 안쪽으로 차량을 유지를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이동을 시켜서. 자, 다시 한번 오른쪽. 그렇지. 다시 왼쪽. 왼쪽. 오. 자, 반복된 차선 이탈이라는 에이치디의 표기가 돼요. 경고음과 함께. 자, 오, 여기 나오네. 보이시죠? 계기판 안쪽에 보면은 어떤 운전자의 피로도를 감지하는 안면인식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졸음운전이라던가 어떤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도 안전운전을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자, 보이시죠? 경고등이 뜨는 거. 사이드미러에 사각지대 경고 센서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G 이십을 타보면서 느낀 소감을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저는 어떤 뭐 자동차에 관련된 전문적인 그런 리뷰도 아니고, 하지만은 일반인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차는 혁신은 분명한 것 같아요. 기존 F 삼십에 비해서 어떤 승차감이나 이런 거는 더, 어, 삼 시리즈다운 느낌이고요. 일반적인 주행을 해봤을 때는 다소 약간 승차감은 딱딱함, 그래서 제가 더 삼 시리즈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편리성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혁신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모든 최신 어떤 현대적인 장비라던가 센서나 이런 전자장비가 개입이 돼 있다 보니까 더 안전하고 편안한 운전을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가격은 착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 가격에 조금 더 보태면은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긴 하겠죠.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나는 근데 이 계기판 진짜 어, 제일 마음에 들어, 제일. 자, 지금까지 합리적인 소비조장 방송 티엠보스 채널의 티엠보스였습니다. 뿅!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